내가 배웠던 것은 과거에 있었던 일과 현재 일어나는 일, 일어날 수 있었던 일들은 전부 같다는 사실이야. 무슨 뜻이야? 전부 똑같다는 말이지. 파티, 이번엔 네가 뭔가 너무 어렵게 설명하고 있어. 하나도 모르겠다고. 파티? 이상하다. 아무도 나를 그런 이름으로 불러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익숙해. 둘은 어느새 반가운 마음을 뒤로 하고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내기 위해 서로 얘기를 하고 있었다. 너의 언어로 말하자면 과거에 있었던 일과 현재 일어나는 일, 그리고 일어날 수 있는 일은 전부 영화야. 전부 과거에 미리 촬영되었던 것들이거든. 오래전에 촬영되고 나중에 일어나거나 일어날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거지. 이해가 돼? 어떻게 그런 일들이 과거에 기록되었다는 거야? 누가 그걸 기록했는데? 마틸다가 놀라며 물었다. 그건 모르겠어. 완전히 기억이 나질 않아. 그저 이 모든 것들, 그러니까 과거에 일어났던 일, 현재 일어나는 일, 그리고 일어날 수 있었던 일은 전부 동시에 존재한다는 그 사실만 알아. 어떻게 동시에 존재한다는 거야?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니? 모델이 있고 그 모델의 원래 모습인 현실이 존재한다고 상상해봐. 이미 일어난 일과 일어날 수 있는 일은 과거와 미래의 모델이야. 지금 일어나는 일은 현실이고 모든 모델과 그것의 원래 모습은 동시에 존재할 수 있어. 예를 들어 일 차원인 선이 시간에 따라 연속되면 면이 되지. 그것은 이 차원. 하지만 일 차원의 존재는 그것을 인식할 수 없어. 그리고 너희가 그 면을 볼 때 그건 이미 일 차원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드러나 있는 거지. 그런 식으로 이 차원의 면이 시간에 따라 연속되면 그건 입체의 삼 차원. 하지만 또 이 차원의 존재는 그걸 인식하지 못하지. 그럼에도 너희는 그 입체를 이리저리 돌려보며 그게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알 수 있지. 그 이 차원의 과거, 현재, 미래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바로 알아보는 거야.
그리고 너희의 삼 차원도 마찬가지. 시간이 연속되며 사 차원의 형상을 띠지. 하지만 앞선 예처럼 너희는 그걸 인식할 수 없고 너희보다 상위 차원의 존재들만이 그걸 인식하고 너희가 입체 도형을 이리저리 돌려보듯이 그들도 너희의 이미 완성돼 있는 그 사 차원의 형상을 보는 거야. 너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 그것이 한 곳에 모여있는 형상. 그리고 너희는 그저 그 완성된 꿈을 꾸고 있는 거야. 그 영화의 첫 장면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장면까지. 그리고 시간이 흐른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는 문제인데 그래도 모르겠어. 내가 너에게 보이지 않는 말동무에 대해 말해줬던 거 기억나? 시간의 직전. 음, 그게 왜? 직전이 말하길 메타 현실인 이 세계는 현실의 복제품이라고 했어. 그리고 네가 본 그 회색의 형체들은 멈춰버린 사람이 아니라 마네킹이고, 다시 말해 사람을 본떠 만든 모형이지. 나도 여기서 내 마네킹을 봤어. 그리고 마네킹으로 들어가자마자 육체를 얻은 거야. 아, 그만 머리가 아플 지경이야. 마틸다, 너는 현실을 볼 수 있어? 무슨 말이야? 현실을 보는 자들은 여러 가지 사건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어. 어떻게? 상황이 그들을 통제하기를 그만두는 거지. 그러면 평범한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은 그저 현실 속에서 살기만 할 뿐이야. 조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어떤 현실에서 분리된 상태로 존재한다는 느낌을 받았어. 마치 어떤 책이나 영화의 한가운데 덩그러니 놓여있는 것처럼. 그때는 사실 제물로 바쳐지기 직전이었는데 모든 게 잘 될 거라고 굳게 결심했지. 어떻게 잘 될 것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잘 될 거라고, 전부 제자리로 돌아갈 거라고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하늘에서 땅까지 비스듬한 검은 선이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것이 보였어. 마치 책의 한 페이지가 넘어가는 것처럼 말이야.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서는 실제로 모든 것이 잘 마무리되어 있었지. 그래? 그럼 우리 현실의 다른 페이지로 갈 수 있을지 한번 시험해볼까?
둘은 서로 끌어안고 잠시 동안 말없이 서 있었다. 얼마 뒤 마틸다가 무슨 말을 중얼거리더니 그들의 형상이 가로로 길게 늘어나는가 싶더니 이어 세로로 늘어났다. 결국 평면의 그림이 된 그들은 여러 개의 조각으로 나뉘어 허공에 흩뿌려졌다. 각각의 조각에는 껴안은 둘의 실루엣이 평면 그림이 되어 멈춰 있었다. 그러는 내내 어디에선가 기계가 돌아가는 듯한 위잉 소리가 났고 모든 절차가 끝나자 고요함만이 공간을 가득 채웠다. 파티! 마틸다의 목소리가 정적을 뚫고 들려왔다. 하지만 그건 정확히 말하면 디지털화된 기계음에 가까웠다. 그들의 평면 그림들도 그 자리에서 진동했고 그들 목소리의 기계음이 메아리가 되어 울려 퍼졌다. 그리고 메아리가 사라질 무렵 갑자기 그림이 잔뜩 찌그러지더니 둘은 원래 모습으로 돌아와 바닥으로 쿵 떨어졌다. 완전 끔찍했어, 완전. 마틸다가 자리에서 일어나며 큰 소리로 말했다. 그리고 넋이 나간 듯 잇파트를 멍하니 바라보기만 했다. 하지만 잇파트는 웃음을 터뜨리며 제자리에서 깡총거리며 뛰었다. 어떻게 그렇게 기뻐하기만 할 수 있어? 마틸다가 분노했다. 내 안에 뭔가 특별한 게 있어. 잘은 모르겠지만 느낄 수 있어. 멋진 느낌이네. 나도 그런 일이 있으면 좋겠다. 하지만 나는 나에 대해 모든 걸 알고 있는걸? 틀렸어, 마틸다. 그건 너 자신도 모를 거야. 자기 자신에 대해 모든 걸 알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그리고 사실 좀 전의 일에 놀라지 않고 웃음을 터뜨린 건 나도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야. 처음엔 충동적이었는데 어떤 의도가 있었지. 말도 설명도 필요 없는 조용한 명령이 떠오른 거야. 그리고 그 의도가 우리가 몸으로 돌아올 때 내 리본을 사용해야 한다고 일깨워 준 거야. 그 의도가 어디서 온 건진 모르겠지만 말이야. 그럼 너는 연극을 했다는 거네? 맞아. 그런데 연극이 뭐지? 영화와 같기도 하지만 미리 녹화해두지 않고 그 자리에서 연기하는 거지. 왜 미리 촬영하지 않고? 삶처럼 진짜처럼 보이게 하려고. 그러면 영화는 진짜처럼 보이지 않아? 영화는 연극의 복제품 같은 거야. 그러면 연극은 삶의 복제품인 거야? 그래, 어느 정도 맞아. 또 뭔가 기억이 나는 것 같아?
이상해. 전부 하나로 연결된 것 같아. 삶이나 연극, 영화. 잇파트는 계속 얘기했다. 나는 전에 그 모든 게 반대라고 가르침을 받았던 것 같은데. 아무튼 우리는 지금 영화 속에 있어. 현실은 이 영화의 진짜 모습이지. 우리가 모델 속에 살고 있다고? 그래. 또는 메타 현실이라고도 할 수 있고. 그러면 현실, 즉 진짜 삶으로 빠져나와야 한다는 말이네. 하지만 어떻게? 아직은 모르겠어. 잇파트가 계속 말했다. 이 모든 사슬의 반대 방향으로 거길로 거슬러가는 방법이 있다는 직감이 들어. 이 영화에서 연극으로, 또 그 연극에서 진짜 삶으로. 너무 추상적이야. 마틸다가 얘기했다. 뭐가 됐든 구체적인 수가 있어야 돼. 하지만 틸리, 우린 좀 전에 현실의 페이지를 넘어왔잖아. 하지만 아무 효과도 없었잖아. 뭔가 다른 게 필요해. 아직 한 번도 실험해보지 못한 방법이 하나 있어. 그리고 마틸다, 잊지 마. 생각을 할 때조차 조심해야 해. 생각을 어떻게 조심스럽게 하라는 거야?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거나 아무것도 말하지 않을 수는 없잖아. 오직 생각과 조건만이 있을 뿐이야. 네가 생각해낸 조건들은 반드시 현실에 영향을 준다고. 조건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현실이 어떤 상태여야 한다고 결정을 하는 것. 그게 조건이야. 결정? 내가 무슨 결정을 했다고... 마틸다가 말을 채 끝내기도 전에 바닥이 빙글빙글 돌기 시작했다. 모든 것이 뒤틀리며 정신없이 회전하고 갑자기 시계침 소리가 째깍째깍 울렸다. 둘은 어쩔 줄 몰라 서로를 붙잡고 있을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다시 모든 것이 멈추고 정적. 시계가 열두 번 울렸어. 그 와중에도 시계가 얼마나 울렸는지 셀 수 있었단 말이야? 마틸다가 놀라며 말했다. 잇파트는 또 웃음을 터뜨리고 지금의 현실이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 살폈다. 모든 건 그대로였지만 어쩐지 시간이 움직임과 맞지 않았다. 둘은 마치 슬로모션처럼 움직였고 오직 그들의 목소리만 원래의 속도를 유지하고 있었다. 대체 언제쯤 정상으로 돌아오는 거야? 그들은 한참을 지나 도시를 벗어나 원래 사막이 있던 곳에 이르렀다.
하지만 그곳은 파도가 철썩이는 바다로 변해 있었다. 우와, 정말 멋지다, 바다라니. 하지만 어쩐지 아지랑이처럼 흔들리며 신기루처럼 보이기도 했다. 저쪽으로 갈래, 지금 당장. 최대한 빨리 가보려 했지만 팔다리가 너무나 느리게 움직여 긴 시간이 걸렸다. 잠시 뒤 어디선가 바람을 가르는 소리가 들리더니 힘겹게 노력하던 이 두 친구는 마치 고무줄에 튕겨지듯 뒤로 내동댕이 쳐졌다. 둘은 망연자실해 모래 위에 주저앉았다. 완전히 우리를 놀리고 있어. 마틸다가 격분하며 말했다. 맞아. 현실은 간혹 이런 사디스트적인 모습을 보이곤 하지. 이제 어쩌지? 저쪽으로 갈 방법을 찾아야지. 내 기억으로는, 잇파트가 말했다. 뭔가 불쾌한 일이 일어났을 땐 현실을 보고 그 속에 나를 봐야 한다고 스승님께서 말씀하셨어. 마틸다, 너는 뭐가 보이고 그 모습이 어떻게 보여? 나는 바다가 보이고 바다로 가고 싶어. 저거 말고는 보이는 게 또 뭐가 있겠어. 그래, 그거야. 너는 그걸 너무 간절히 원하고 있어. 간절히 원한다고? 그러면 너는 이걸 원하지 않아? 원하지. 하지만 그 간절함은 결핍의 상태에서의 간절함이지. 주세요, 원해요, 이건 안 돼. 그건 결국 우리가 원하는 현실을 왜곡하고 말아. 잊지 마. 우리가 메타 현실 속에 있다는 사실을. 그럼 어떻게 하지? 현실을 속여야지. 꾸며낸다고? 그건 할 수 있지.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뒷걸음질 쳐서 저쪽을 향해 가보자. 마틸다가 약간은 신이 난 듯 얘기했다. 틸리, 그거 너무 터무니없어서 오히려 효과가 있겠는데? 너 정말 똑똑하다. 그들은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리고 장난스럽게 웃으며 바다를 등진 채 뒷걸음질 치기 시작했다. 그러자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정말로 현실이 그들에 대한 반작용을 멈춘 것이다. 그리고 어느샌가 그들은 원래 속도로 움직이고 있었다. 효과가 있어. 얼른 가자. 그래, 얼른 얼른. 그런데 어떻게 효과가 있었던 걸까? 이걸로 현실을 속일 수 있단 말이야? 나는 사실 바라는 걸 멈추지 않았는데. 결핍에서 비롯된 바람은 현실에 제동을 걸 뿐이야. 하지만 모든 것이 이루어진 것처럼, 마치 바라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기 시작한다면 현실은 너를 방해하는 걸 그만둘 거야. 이제 이해가 돼.
계속 가자. 그렇게 둘은 계속 뒷걸음질쳐 바다를 향해 걸어갔다. 그러던 중 등에 갑자기 무언가 부딪혔고 그들은 깜짝 놀라 몸을 돌려 보이지 않는 벽을 더듬기 시작했다. 이게 뭐지? 그것은 마치 투명한 거울처럼 두 사람이 있는 곳에 모든 것을 비추고 있었고 바다는 그 사이로 흐릿하게 보이고 있었다. 도대체 이 현실이 또 우리를 붙잡고 있어. 이건 세계의 거울이야. 지금 우리가 있는 이 메타 현실의 진짜 현실. 이건 경계선이구나. 진짜 현실과 가상현실의 경계선. 가상이라니? 무슨 말이야? 아까 얘기했지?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은 영화가 재생되고 저곳에선 삶이 재생된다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과거에 있었던 일이나 일어날 수 있었던 일들이 일어나고 저쪽에는 현재 일어나는 일들이 재생돼. 그러면 우리도 가상이야? 아니, 우리가 이 속에 비친 모습이 가상이지. 우리가 저쪽에서 어떤 모습으로 비치고 있는지 보여? 우리는 그저 원래 형상이 있어야 할 자리에 존재하게 된 거야. 그러니까 물질 세계에서 형상의 공간으로 넘어온 셈이지. 이곳에 있는 것들도 전부 물질적이잖아. 이해할 수 없어. 봐봐. 우리가 꿈을 꿀 때도 모든 게 물질로 느껴진다는 거 모르겠어? 글쎄, 그건 꿈이지. 그저 그렇게 보이는 것 뿐이잖아. 아니야, 그렇지 않아. 생각해봐. 꿈을 꿀 때 너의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그 모든 변덕스러운 생각과 마음이 과연 네가 생각해낸 것들일까? 네가 꿈을 꾸고 있을 때 네가 존재하는 그 모든 세계가 전부 네 머릿속에서 나온 것일까? 글쎄, 모르겠어. 생각해 본 적이 없어. 그래, 너는 이 세계에 지금 존재하고 있어. 정확히 말하면 너의 주의가 바로 이 메타 현실 속을 떠다니고 있는 거야. 형상의 공간과 꿈의 공간은 똑같은 거라고. 하지만 우리가 지금 잠들어 있는 건 아니잖아. 마틸다가 다시 물었다. 우리 잠들어 있는 거야? 유감이지만 이건 꿈은 아니야. 잇파트가 대답했다. 우리의 주의뿐 아니라 육체도 전부 이곳에 있어. 그러고 보니 너는 여기 왔을 때부터 육체를 가지고 있었어?
그래, 난 바로 느낄 수 있었지. 마틸다가 대답했다. 나는 달랐어. 처음에는 벽을 통과했었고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야 내 마네킹을 찾았지. 우리도 지금 이 벽을 통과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지금 이 상태로는 저쪽으로 건너가지도 못하고 우리 몸에서 나오지도 못하잖아. 그래, 그러니 그 방법을 시도해보든 다른 새로운 방법을 찾든 무슨 수를 써봐야지. 아, 파티. 정신을 못 차리겠어. 이제 우린 어쩌지?